안녕!
6번.
내 이름은 Tv쥬크.
그거 볼 거 아니야.
난 겐지다.
덮밥 두 번 거
그래서
내가 같이 했던 거.
아파트를 샀다. <coughs> 어느 아파트냐고? 바로 나는 날 수 있기 때문에 보여주지.
사진보다 상당히 미인이시.
굳이 안 날아도 되는데 내가 그냥 난 거야. 알겠지?
지영 씨? 아직 안 오면 뭐예요?
옥상 끝!
예?
오늘 내 아파트는 여기 둘 똑같네?
있다고요?
그럼 딴 곳으로 가자. 어차피 나는 여기기 때문에
예. 아, 지영이 화장실 좀 저쪽 자리에서
둘 다 똑같은 데네.
정신장애 좀 정신장애 방이 많으니까.
난 어차피 여기기 때문에 1, 102동이야. 뭐지? 원래 문이 있어야 되는데 문이 없나봐. 그럼 내가 달아주면 돼. 가만히 있어보자.
어.
설정을. 내 집은 여기야. 아니다. 네. 아무데나 있어도 돼. 왜냐하면 나 혼자 살기 때문이야. <laughs> 외로워.
지 남자친구 화장실에서. 표정 되게 못생겼더라.
뭐지 여기? 아, 여기 떨어지는 곳? 내 집은 여기야. 어때? 짜라라라라 짜라라라. 괜찮지? 잠깐만 이것 좀 서바이벌로 좀 바꾸고.
좀 해봐.
자, 이제 내 집은 여기야. 내가 온데 여기, 아,
이거 왜 볼 거냐? 90년대 본 거야?
짐 좀 넣어놓자.
이거 불어라 미워라 본 거야.
원래 여기 신발장인데 괜찮아.
새로 시작한 거. 응.
남정 팀장님.
지네 엄마 얼마나 가슴 아플까 이거 TV로 해서 볼 거 아니냐.
뭐요?
자, 자.
옛날에요. 제 책장 하나 갖는 게 소원이었거든요.
왜 졸려?
이제
밥 먹어.
자, 이제 내 신발은 이제 벗어서 여기 맨
따뜻한 거 먹으려면.
앱스토어 먹어야죠.
위에야.
따뜻한 거 먹으면 몸이 따뜻해져.
그 얘기 왜 안 했어요?
자,
물 충전해야 되겠다. 엄마 주고 밥 먹어.
여기는 내 방이야. 없지?
보세요. 오늘은 제가
꾸밀 것이다.
당연히 안 되죠.
침대, 작업대.
엄마 거 빼지 마. 어, 해놨어.
잠깐만, 침대 있나?
저기 시켜놨잖아. 먹어.
잠깐만, 침대 있겠지?
밥 먹고 소파에
부르는 줄 알았어요.
에이, 설마 침대가 있겠어?
뜨거운데.
잠깐만. 여기가 이제 부엌이야. 부엌이니까 일단 뚫어. 화로 2개, 작업대. 내 건 정말 쓸모가 없어.
어, 먹어봐. 따뜻해. 앉아서 먹어. 따뜻하게 먹어. 그거 왜 또 다 꺼내왔어, 누가. 잔다며. 놀고 다 갖다 놓으라 그러면.
자, 이렇게 하고.
따뜻하게 먹어.
잠깐만, 나 검 좀 꺼낼게.
따뜻하지? 머리 잠깐 묶어줄게.
난 겐지라서.
밥 먹고 풀어.
검.
따뜻하지? 밥하고 같이 먹어. 따뜻하게.
아, 죄송합니다.
뜨거워? 같이 먹어. 현상아, 좀 이따가 먹고.
요렇게 상자는 여기 있어.
조금 더 식혀서.
아, 이제 좀 이제 잘 시간 됐고 자야겠다. 잠깐만. 뭐야? 시간. 난 먹을 것도 없어. 뭐지? 아닌가? 아니잖아.
잠깐만. 아, 아니야. 아, 근데 좀 심심하긴 하다. 헤이, 전쟁은 또 언제 해야 되나. 밥이나 먹어야겠다. 있나, 밥이? 여기 돼지도 있는데, 뭐 어떻게 하겠어요. 뭐 구울 것이 없는데? 아니. 일단 나무도 캐가지고 좀 먹어야겠어. 아, 맞다. 여기 평지맵이지. 아, 배고파, 배고파, 배고파. 빨리 전쟁에서 싸우고 싶다. 쿠키, 쿠키. 아, 뭐지? 꿈인가? 아, 모르겠다. 아, 먹을 게 있었으면 먹을 거. 아싸, 먹을 거야. 아, 배고파. 아, 배불러.
파인애플.
빨리 나타났으면 좋겠다, 몬스터들이. 왜 밤에 하니까 좀비들하고 맞서도. 근데 나는 겐지라서 심하다 일족이야. 에이, 아, 심심해. 나는 아파트로 가고 싶어. 아, 도시로 가고 싶어. 이렇게 나 같은 거지라니. 나 같으면 거지야. 나 혼자 인생을 살기 싫어. 인생을 살기 싫다고. 아. 자, 어떻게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조금 재미가 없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상황극 하는 거니까요. 네, 여러분 많이 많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씩 한 번씩 꾹꾹 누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만 뿅! 안녕.